자, 이제 sign in 페이지하고 sign up 페이지 만들 차례입니다. 요 sign in 페이지 요 상태에서 만들 건데, sign in 페이지는 여기에 이렇게 타이틀하고 여기에 이제 이메일, 패스워드를 입력하는 폼을 만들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아울러 이 routing을, 이 화면 간 routing을 named route를 쓸 거라서 우리가 여기에 route name이라는 static constant를 정의를 할 겁니다. 자, 그럼 우선 이 route name부터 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Static const string route name equal sign in page. 자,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 sign in page state에 일단 폼을 쓸 거기 때문에 final form key는 global key form state 하고요. 그리고 요게 일단 한번 submit를 하고 나면 항상 이게 automatic하게 이 에러를 checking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가지고 auto validate mode 하나 정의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Validate mode, auto validate mode는 initial value로 auto validate mode disabled. 왜냐하면은 한 번도 이제 이게 submit를 하기 전부터 계속 auto validation을 하면 사용자들이 좀 짜증도 나고 잘못된 사인을 줄 수가 있으니까 일단 한번 submit 하고 나서 auto validate를 enable 시키려고 합니다. 그리고 string value로 이메일 하고 패스워드 담을 이 두 개의 변수를 만들고요. 자, 그래서 이 여기서 이 폼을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 건데, 이게 그 화면이 작거나 하면 이 두 개의 필드를 만들고 버튼을 만들고 났을 때 이게 뭐죠? 여기 이제 키보드가 올라오면 이 텍스트, 아니 이거 screen overflow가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 가지고 우리가 이 body를 single child scroll view로 감싸도록 하겠습니다.
Single child scroll view로 이제 감싸고요. 요게 요 화면의 사이즈만큼만 움직이게 할 거예요. 그래서 이 single child scroll view의 children으로 우리가 컨테이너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컨테이너를 주고요. Height는 media query of context size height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height만큼 요게 최대한 그 스크롤 범위를 그렇게 이제 설정을 하는 거죠. 그리고 child로는 column 그리고 children 할 건데 여기서 배치를 가운데로 할 겁니다. 그래서 main axis alignment, main axis alignment center, 다음에 cross axis alignment, axis alignment center. 자, 이렇게 하고요. 여기 children으로 첫 번째 걸로는 텍스트 위젯에서 여기에 이 앱의 어떤 제목 같은 거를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text your notes 하고 style text style font size는 45 정도로 하고요. Font weight는 weight bold. 자, 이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your notes 이렇게 일단 표시가 됐죠. 그리고 그 아래에 이제 폼을 표시를 할 건데 요거랑 좀 띄우고 나서 height form, 자, 이렇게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키는 우리가 위에서 만든 폼 키 주고요. 그리고 auto validate, 요게 deprecate 됐죠. Auto validate mode는 auto validate mode 이렇게 주고 child로 column 줘서 요 안에 text form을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children으로 이렇게 하는데 이 양옆 공간에 text form을 표시할 때 양옆 공간 이게 약간 이 양쪽으로부터 띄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패딩으로 묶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const edge insets symmetry horizontal 30.0 정도 주고요. 그 다음에 vertical 0, 자, 이 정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child로 text form field 주고요. 첫 번째로 decoration, input decoration border outline input border 이렇게 주고, 자, 요렇게 이제 일단 outline input border를 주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표시가 됐죠. 그 다음에 저는 이 text form field를 주변과 좀 분리 좀 차이가 놔둘 수 이렇게 좀 눈에 선명하게 들어올 수 있도록 fill 시킬 거예요. True. 자, 이렇게 하면 이게 약간 어떤 갈색으로 돼서 주변과 이제 확실히 구분이 되는 형태가 됐죠. 그리고 레이블 텍스트는 이메일 이렇게 주고요. 그 다음에 prefix 아이콘도 하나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icon, icons email. 자, 이렇게 하면 이 레벨 텍스트와 prefix 아이콘 이렇게 표시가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가 할 게 뭐냐면은 input이 잘못됐을 때 validation 할 기준을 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는 validator 하고 val, 여기는 string 값이에요. string 값 val 주는데 이메일 validation이 좀 복잡하죠. regular expression 쓰고 하면. 그래서 여기서 간단하게 at sign을 포함을 하느냐 안 하느냐 요걸로만 일단 저기 그게 이메일의 정확성을 체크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contains at, 저 요거는 validator라는 패키지라든가 아니면 regular expression을 써서 보다 정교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return invalid email 이렇게 하고요. 아닐 경우에 return null. 자, 그리고 우리가 submit 할 때 요 value를 save를 할 거예요. 그래서 on saved val, 그래서 요 값을 이메일은 이렇게, 자, 이렇게 이메일에 요 값을 저장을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요게 비슷하니까 요 패딩을 하나를 다시 카피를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메일이 두 개가 나타났죠. 그래서 여기서 fill true 하고 패스워드 하고 여기 input icon을 security, 자, 뭐 security 이런 걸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Prefix icon 이렇게 주고 그 다음에 이 value는 최소한 6자 이상이 되게끔 그렇게 할 건데 여기서 우리가 이 text form field는 글자가 보이면 안 되겠죠. obscure text. 그래서 true. 자, 이렇게 하고요. 이 패스워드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length가 6 이하면 length가 6 이하면 에러 메시지를 표시하는 걸로 할게요. 패스워드 must be at least 6 characters long. 자, 이렇게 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null 하고 패스워드는 네. 자, 그런 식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 패딩 아래 좀 공간을 좀 더 띄우고요. 버튼을 만들도록 할게요. Elevated button. 자, 버튼을 일단 enable 시키기 위해 가지고 onPressed 버튼을 disabled 시키지 않는 null 값이 아닌 empty function을 줬고요. 여기서 child는 text sign in style text style font size 0. 자, 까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sign in이 이제 표시가 됐죠. Sign in 표시가 되고 요 아래에는 제가 sign up 스크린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버튼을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사이즈 박스 하나 더 만들고요. 그 다음에 flat button 만들 거고 여기 onPressed는 일단 empty function으로 만들고요. Child는 no account 물어보고 없으면 sign up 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스타일은 text style, font size를 18 정도 주고요. font size 정도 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일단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이제 검은색으로 표시가 되는데 요 컬러를 colors blue 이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Colors blue 주고 요게 어떤 링크처럼 표시가 될 수 있게 하기 위해 가지고 제가 텍스트에 대한 decoration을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decoration, text decoration, underline. 자, 이렇게 파란색의 underline이 이제 표시가 됐죠. 그래서 여기서 onPressed를 할 때는 sign up 페이지로 넘어가는 거를 이제 만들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요까지 일단 됐기 때문에 저기 요게 입력을 했을 때 그거 값을 읽어서 프린트하는 것까지 일단 해볼게요. 지금 자, 여기서 제가 요 validation이 제대로 동작하는지 보기 위해서 sign in 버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Sign in. 이게 지금 아, 그렇죠. Validation이 동작을 하게 되려면 submit에서 그것 이 validation을 enable 시키는 과정을 한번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위에다가 void submit function 만들고요. 처음에 set state 해서 뭘 할 거냐면은 auto validate mode를 값을 auto validate mode always로 이렇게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만일에 key current state validate 가 false면 그냥 바로 아무 액션을 취하지 않고 return을 해서 next 액션을 취할 수 있도록 하고요. 요게 제대로 됐으면 current state save. 자, 이렇게 해서 이 save를 하면 이메일 패스워드에 이 사용자 입력한 값이 이제 저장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뭘 할 거냐면 print 이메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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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워드 패스워드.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정상 동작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submit 하고요. 그리고 요 onPressed는 sign up 페이지에 route name 만들고 나서 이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hard start 시키고, 자, 제가 여기서 sign in. 자, 여기 이제 invalid email, password must be at least 6 long 나오죠? 그리고 여기 제가 이메일을 A, A 이렇게 하면 이게 뭐 좀 심플한 그거지만 이 at를 표시를 하니까 바로 이제 여기 invalid가 valid로 바뀌었죠? 1, 2, 3, 4, 5, 6 치는 순간 아, 이것도 정상적인 인풋으로 간주를 하네요. 자, 그러면 요 상태에서 요걸 지우고요. 요 상태에서 제가 sign in 딱 해보겠습니다. sign in 하면 이메일은 a@a.com, 패스워드 1, 2, 3, 4, 5, 6 이렇게 표시가 되니까 이 submit 하는 과정까지 모든 게 지금 문제없이 잘 진행된다는 것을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sign up 페이지를 만들고 sign in 페이지와 sign up 페이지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것까지 하고 나서 실제로 Firebase에 로그인하는 것까지 해서 이 sign up, sign in 하는 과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